어느 정도 많이 사그라들었거든요. 이게 그래서 그 위에다가 솥뚜껑을 얹고 있도록 있긴 한데, 요 천일염을 그래서 솥뚜껑에 깔아줄 겁니다.
장갑 연기 키워놓.
그래갖고 이제 그렇죠. 좀 더
움직이지? 움직이지?
잘 안 보이네. 잘 안 보여. 자, 우리 한번 보여줄게.
움직여. 움직이지? 이 앞에 살 봐요. 그죠? 움직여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원래 이쪽 똥을 다 빼야 되는데.
간이 안 맞으면 저거 소금 찍어 뭐.
김이 모락모락 나네. 한번 먹어봐요. 자,
와, 맵다. 와, 살짝 덜 익었긴 한데 맛있네.
자, 한잔 합시다. 아, 뭐, 오밤중에 지금 뭐 하려고 지금 하는 거라요, 지금?
이게 가을철의 별미 전어구이를 대적할 대항마 대하구이 흰다리새우 구이를 하려고 합니다.
흰다리새우.
이게 지금
요즘 제철이지. 응?
제철이죠.
새우가.
제철인데 이 집에 지금 나무가 없어가지고.
수술 피해가지고 해먹으려고요?
그렇죠. 근데 요런 술 하고 나서는 요런 타카가 요즘 삐니 같은 거 이런 거는 잘 제거해 줘야 됩니다. 이게 마당이기 때문에
빵꾸난 거랑 맞지?
차져 있는 이제 차가 지나가다가 이제 펑크 날 확률이 있습니다. 이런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장화나 이런 거 꼭 신고, 발 이런 게 찔리면 큰일 나니까.
한번 찔러보세요. 큰일 나는 게. 어우, 힘이 넘치네.
얼마나 이거 될 것 같은데 하나.
시기도 박아놨네. 자, 새우 한번 구워 봅시다.
예. 자, 일단 수춘 준비가 됐고, 지금 완전 불이 완전 사그라질 때까지 기다리긴 좀 그렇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많이 사그라들었거든요.
숯이 잘 됐네.
이게 그래서 그 위에다가 솥뚜껑을 얹고 일시적으로 올렸어요. 다음에 아유, 제가 다 씻었죠 아까.
저도 이거 깨끗하게 씻었어요.
다음에 자, 보시죠. 천일염입니다. 천일염. 천일염인데 아까 제가 좀 날려가지고 위에 좀 있긴 한데, 요 천일염을 그래서 솥뚜껑에 깔아줄 겁니다.
장갑 내가 이거 새 장갑 꼈거든. 네, 삽 꼈게.
불 착 펴줘요. 너무 두껍게 밑에 하지 말고 그 정도만 하고 이거 한번 굽고 나서 또 요거 하고.
새우가 살았는 걸 구매했는데,
아까 그리고 또 민물 한번 헹궜어요. 이게 요즘에 이제 뭐 철이라서 어느 지역에서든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요 흰다리 새우는. 아, 그죠?
여기 지금 몇 킬로입니까?
야, 4kg입니다.
통 샀는 게 4킬로.
4kg. 요즘 키로에 한 30마리?
3만원.
요런 식으로 이제 내외로 이제 되죠.
저 정도 크기네. 연기 이렇게 많어.
그래갖고 이제 그렇죠. 좀 더 됐습니다. 한 요렇게 하고 또 살아있네요. 다리가 사라라라 움직이네.
얘 살아있네. 뭐 얘도 살아있어야지.
자, 펴주세요. 펴주세요. <clears throat> 원래 살아있었으면은 이 위에다 뭐 덮어야 되는데.
이런 거는, 이런 거 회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?
누가
이거 회. 이거 회 먹어야 되는데, 회.
뭐. 원래 그거 뜯어가지고 저거 빼야 되는데.
그래가지고, 여기 딱 띄고, 꽁댕이 딱 띄고, 어우, 움직인다. 와, 살아있다.
잔인하네. 굉장히.
이렇게 딱 띄면, 이렇게, 대가리 딱 띄면, 이 똥이, 아예 나와야 되는데.
쭉 잡당겨야 돼.
똥 빼야 되는데. 똥 못 뺐는데.
쭉 빠졌잖아, 방금. 못 빠지는 것 같은데.
조금밖에 안 빠졌어. 그냥 뭐 돼.
통째로 뭐, 쉬운 뭐.
껍데기는 못 먹고.
아우, 눈 매워라.
자, 깔끔하게 깠죠? 오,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
잘 보이지가 않습니다.
움직이지? 움직이지?
잘 안 보이네. 잘 안 보여. 자, 우리가 한번 보여줄게.
움직여. 움직이지? 이 앞에 살 봐요. 그죠, 움직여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원래 이쪽 똥을 다 빼야 되는데.
간이 안 맞으면 저거 소금 찍어 뭐. 굵은 소금 있더만.
좀 짭짤한데, 새우가 아주 다네. 아주 달아. 응?
아, 이제 변한다, 맞지? 반대쪽으로 슬슬.
그러네.
안쪽, 그쪽 중간 쪽으로는 얼추 변했어, 끼고.
이런 건 다, 이거 바짝 익어가네요, 이거.
아무래도 중간에 화력이 세지.
이것도 다 이어도 빨개졌을 것 같고. 그렇지. 대가리 좀 한번 잘라볼까요?
중간에 거부터 하면서 탁탁 해가지고.
자, 두 개 다 놔두고. 대가리부터.
아니, 그거는 덜 익었는 것 같은데. 벌써 자르나? 중간에 거부터 해야지, 중간에부터.
대가리는 뭐, 어차피
중간에 거는 지금 많이 익었어.
대가리는 어차피 다시 볶아놓고 볶아야 되니까. 자, 이거 한번 먹어봐요, 이거.
아, 좀 놔둬봐요. 아직. 덜 익었어, 지금. 뒤 보니까 10%인데, 지금.
이게 뭐고.
머리를 올려놔야지, 좀.
아, 눈 매봐. 아.
가위 줘, 가위. 내가 할게.
참, 빨리. 이게 볼까요? 김이 모락모락 나네. 한번 먹어봐요. 자,
와, 맵다. 와. 살짝 덜 익었긴 한데, 맛있네.
좀 덜 익었어.
응. 아우, 매워. 아우. 왜 이렇게 맵지? 원래 이렇게 맵나?
이게 나무 말고 딴 걸 넣는 거야.
이가.
중간 마디부터 딱 까고, 까고, 그러면 이렇게 까야지 더 쉽게. 아, 까기가 힘드네. 안 되네.
들어갔나?
아까 잘 까졌는데. 자, 일로 와보세요. 한번 먹어봅시다. 다 익었어요? 맛있어? 아, 새우 잘 익었네.
아, 맥주 한잔 해볼까? 이걸로.
한 잔 먹어봅시다. 아우, 소리도 뭐 좋네. 자, 여기다 따라봐요, 여기다가. 자, 맥주를, 자, 따라보세요. 자, 한 잔 더.
자, 하나 잡고. 아, 이건 뜨거울 수 있으니까 마지막에 딱 잡아가지고 뭐요.
자, 한 잔 합시다. 아,
아,
맛있어요? 잘 익었어?
잘 익었네.
야, 껍질째 먹어도 되겠다.
맛있다. 딱 주문했다.
껍질째 먹어 더 맛있어? 먹어볼까? ASMR. <clears throat>
좀 더 구우면은 완전 그냥 과자처럼 되겠을 것 같아. 빨리 이제 빼야 될 것 같아.
새우를 완전히 너무 큰 거 사는 것보다 요 정도 3, 40마리 대 사는 게 제일 괜찮네. 껍질이 생각하면 얇네.
30마리.